요한복음 8장 29절에 보니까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아멘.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내가 하나님 마음에 들면, 내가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면 하나님 절대 나 혼자 두지 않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고.
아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최순애처럼 요셉처럼 형통하게 된다고요.
아멘.
어떤 사람 아파가지고 골골골골 해가지고 오늘 뒤질까 내일 뒤질까, 그게 왜 그래요? 내 책임이야? 하나님 책임이 아니야. 하나님 원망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이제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냐면은 믿음이라잖아. 믿음, 믿음, 믿음. 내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면 하나님이 나를 떠나시고요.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요.
아멘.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합시다.
아멘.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 뭐라고 그랬어요? 믿음이라고 했어요. 믿음이라고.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7절에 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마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히브리서 11장 6절에 뭐라고 했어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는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읍시다. 아멘.
아멘.
여기까지 짧게 할게요. <laughs> 아멘.
아멘.
우리 찬양하시면서 우리 준비한 예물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어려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아멘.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